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오늘 2020년 8월 4일 날 정부의 주택공급 확대 정책이 발표가 됐습니다. 주택공급 확대 정책이 발표가 됐는데 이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을 빼먹었다라는 내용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늦었지만 주택공급 확대 정책을 정부가 발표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환영하며 또 내용을 보면 굉장히 그린벨트를 제대로 해제하지 않는 선상에서 고민하고 고민하고 해가지고 주택공급을 확대하는 그런 내용이 담겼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박수를 쳐주고 싶은 그런 분야입니다. 물론 이것이 다 이제 완성된 건 아니지만 이것을 시발로 해가지고 조금 더 조금 보완하고 보완하고 하면 상당히 효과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님 정부가 들어선 이후에 처음에 발표한 2017년 8월 2일 8.2 대책 때에 만약에 오늘 이 내용을 발표를 했다면 아마 문재인 대통령님 정부에는 분명히 주택정책이 성공을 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3년 뒤인 지금 오늘 이 주택공급 확대 정책을 발표하는 것은 그때와는 판이하게 사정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내용을 빼먹으면, 보완하지 않으면 오늘 발표한 주택공급 확대 정책도 또 실패로 돌아갈 것입니다. 자, 그러면 변호사인 네가 뭘 근거로 이렇게 얘기를 하느냐라고 말씀하실까 봐 제가 말씀을 드리면, 저는 2097년도부터 지금까지 23년 동안 재건축, 재개발, 부동산 건설, 개발 쪽을 해가지고 전문으로 해왔으며 도시계획 박사과정까지 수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님 재임 시절엔 2003년부터 2009년까지의 건설교통부, 국토교통부 고문 변호사도 했고, 또 서울특별시의원회 서울특별시의 도시계획위원도 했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고문 변호사 10년, 대한주택공사, 대한상공회의소, 한국감정원 등등 여러 가지 각종 정책을 하는 데 있어서 특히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는 정부 정책 수집할 때도 많이 관여를 했고, 그때 당시에도 국토교통부, 건설교통부죠. 건설교통부에서 수립했던 그 내용과 위에 청와대 올라갔을 때 내용이 판이하게 달라지는 바람에 많은 전문가의 의견을 도외시하고 그때 계속 정책이 발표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실패가 돌아갔죠. 자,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그때 당시에 약 18개 정도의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명안했던 주택정책을 8.2 대책제 한꺼번에 다 쏟아부어버려가지고 그 다음에 카드가 없어요. 카드가 없는 상태에서 지금 20몇 번째 계속 실패하는 주택정책을 문재인 대통령님 정부에서 지금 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드린 내용을 한번 끝까지 들어봐 주시고 정책 위반하시는 분은 반드시 제가 드리는 말씀을 유념해서 들어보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강의해 드릴 내용은 <clears throat> 첫 번째, 오늘 발표된 주택공급 확대 정책의 주요 내용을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 장이 있지만 간단하게 이렇게 확대한다거나 라는 것만 아시면 돼요. 두 번째, 빠뜨린 내용이 그럼 뭐냐? 김조영 변호사 네가 하고 싶은 내용이 뭐냐? 그 다음 세 번째, 이번 주택공급 확대 정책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떤 걸 해야 되느냐? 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강의는 r19co.kr에 보면 정리를 착착차곡 해놓겠습니다. 어디냐면 부동산 투자하고 정책과 관련된 하단에 보면 김조영 변호사의 부동산 세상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에 계속 차곡차곡 쌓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주택공급 확대 정책 발표한 주요 내용이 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서울 권역 등 수도권 주택공급 확대 방안 발표를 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자, 보면 총 13만 호 정도를 증가시키겠다. 뭐냐? 첫 번째, 신규 택지 발굴로 해가지고 3만 3천 호 정도를 할 텐데, 계속 언론에 나왔지만 태릉CC, 용산 캠프 킴, 그 다음에 정부 과천청사, 서울지방조달청, 외교원 유후부지, 서부면허시험장, 노후 우체국 복합백깔, 그 다음에 공공기관 유휴부지 등 19곳, 17곳을 하는데, 뭐 LH 서울지역본부 등등등등등 해가지고 합니다. 이것의 특징은 뭐냐 하면 어떻습니까? 그린벨트가 아니죠. 그린벨트가 아닌 지역을 최대한 활용을 해보겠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용적률 상황을 고밀도로 해가지고 3기 신도시를 이미 발표대가 있는데 용적률을 증가를 시킬 것이고, 그 다음에 뭐 서울의료원 용산정비창도 공급 확대하고, 그 다음에 정비사업 공공성을 강화해가지고 7만 호 제일 크게 완화됩니다. 공급이 됩니다. 뭐 재건축도 공공참여형 고밀 재건축 도입으로 5만 원을 늘리겠다. 공공재개발도 2만 원 늘리겠다. 그 다음에 도시규제 완화를 해가지고 노후 공공임대 재정비, 공실된 유휴공간 확보, 그 다음에 도시 고밀개발 해가지고 뭐 좀 더 추가로 하겠다 해가지고 서울하고 과천까지 이러이러한 곳에 총 늘리겠다. 13만 호를 라는 겁니다. 13만 호를. 13만 호를. 여러분, 아우, 많이 늘리네? 13만 호 늘리면 굉장히 좀 영향이 클 것 같은데 하는데 이 내용에서 빠뜨린 주요한 내용이 있겠습니다. 야, 확대 정책 하는데 뭘 더 확대하려고 빠뜨렸다고 얘기하느냐.
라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죄송합니다. 건조해가지고 목이. 첫 번째, 신규주택 공급을 13만 호를 늘리겠다고 하는데 이 신규주택 공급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부가 택지를 줘가지고 공급을 하겠다고 발표를 했으니까 13만 호가 늘어나는 거 아니냐. 야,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 수치의 차이가 있지만 그걸 왜 자꾸 딴지 걸고 하느냐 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자, 첫 번째, 발표에 나온 신규 공급주택은 누가 건축해서 공급하는가요? 정부가 대대적으로 다 공급해가지고 정부가 다 어떻습니까? 분양을 하고 정부가 다 개발을 할 건가요? 대부분은 보나마나 민간 시행자나 건설업자가 해야 될 몫입니다. 정부는 택지를 개발해가지고 택지값을 높여서 팔므로써 택지 개발 이익만 가져가요. 나중에 그리고 내버려둡니다. 그러면 대부분 민간 시행자나 건설업자가 해야 될 몫이다. 두 번째, 공급 확대 정책 발표로 야, 공급이 늘어난다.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경기가 안 그래도 고점이라고 얘기하는데 꺾여질 가능성이 크다. 이래가지고 부동산 경기가 하락세로 접어들면 신규 건축을 아파트, 주로 아파트겠죠? 아파트들이 제대로 분양이 될까요? 될까요? 아니, 부동산 경기가 하락돼가지고 점점 가격이 떨어진다고 하는데 내가 지금 아파트 분양을 받으면 나중에 점점 떨어질 거 아니냐. 어떻게 되죠? 어떤 사람이 분양신청을 설득하겠습니까? 분양신청 주저하게 되죠. 예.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정부 정책에 반대하면서 공급 확대해라, 공급 확대, 공급 확대해야만 부동산 주택가격이 잡히고 그럼으로써 하락세로 접어든다 라고 하는데 점점 내가 오늘 평당 4천만 원 주고 평당 1천만 원 주고, 예? 서울 수도권이 거의 한 2, 3천 되겠죠. 했는데 이게 점점 분양받고 나니까 떨어지더라. 그러면 어느 누가 분양신청을 하겠습니까? 여기 발표 내용 보면 뭐 처음 생애 첫 주택 공급 받는 사람, 그 다음 신혼부부한테 하겠다. 그럼 생애 첫 주택 받는 사람하고 신혼부부는 떨어질 주택을 분양을 받는다는 얘기입니까? 아니죠. 아니죠. 그 다음 세 번째, 미분양이 예상되면 시행자나 건설업자가 신규 건축을 할까요? 내가 이걸 시행을 했어. 택지를 분양받아가지고 비싼 가격 분양받아가지고 신규 500호, 뭐 1000호 이렇게 대단지로 건축하는 걸로 해가지고 분양 신청을 막 받아요. 그런데 분양 신청이 제대로 안 돼. 그럼 이 사람들이 할까요? 처음 하는 사람은 과감하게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어느 쪽에서 미분양이 나버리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신규 건축 안 합니다. 안 합니다. 안 하잖아요. 이거 이제 공급하는 측면에서 제가 했던 거고, 두 번째, 분양 신청하는 사람.
정부에서 선심 쓰듯이 생애 첫 주택 분양 신청하는 사람, 그 다음에 신혼부부한테 주겠다 그러는데 그 사람들은 절대로 가격이 하락될 것 같으면 안 합니다. 그 사람뿐만 아니고 모든 사람이 안 해요. 너 이거 2억 주고 사가지고 1년 뒤에 1억 8천으로 떨어진다. 누가 분양 신청하겠습니까? 오를 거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하는 거죠. 예, 분양 신청 딱 그렇습니다. 내가 내 생애 첫 주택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가격이 하더라도 난 무조건 사야 돼. 절대 없습니다. 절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부동산 경기가 하락기인데도 신규 분양 신청 매수 등이 증가할까? 잘못 떨어졌네요. 절대 안 하고 감소됩니다. 그죠? 제 얘기가 틀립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분양 받으려고 그러는데 내 돈 전부 다 주고 해야 돼. 대출 쥐꼬리만큼밖에 안 해줘. 그 다음에 내가 1주택 가지고 있는데 막 분양이 좀 불투명하긴 한데 그래도 난 하나 더 사야 되겠다. 그래서 임대를 놔가지고 임대 수익을 받아야 되겠다 해가지고 다주택 소유자들에 대해서 소유자들이 신청하려고 하는데 지금처럼 증세를 많이 하고 규제를 많이 하면 신규 분양 신청자가 늘어날까요? 날까요? 아니죠. 신규 분양 신청이 절대적으로 감소합니다. 자, 그러면 공급하는 측면도 주저하고 분양 신청하는 것도 주저하고 왜 이런 현상이 생길까요? 2017년도 때보다 지금 가격이 엄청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주식도 그래프가 있듯이 부동산도 지나가보면 다 그래프가 있습니다. 고점이에요. 고점. 정부에서 가만히 발표 안 하고 내어두면 일찍 꺾여 들어갈 걸 자꾸 헛발질하는 바람에 뿔나가지고 어떻습니까? 어떤 소비 뿔이 나가지고 더 올라가 있는 좀 허수의 고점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이게 충격이 가해지고 아 진짜 떨어지겠다면 급속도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판이하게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경기 하락기에 접어들기 때문에 분양 신청도 감소하고 분양 그리고 공급도 감소하고 발표한 13반호 택도 없이 안 될 겁니다. 야, 그러면 <clears throat> 주택 공급 확대 정책까지 하라 그래가지고 진짜 이 정부에서 주택 공급 확대까지 했는데 그럼 우리 보고 어떡하란 얘기냐. 제가 그 해법을 지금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택 공급 확대 정책이 성공하기 위한 조건을 제가 제시해 드릴 테니까 한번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신규 공급주택이 100% 분양되도록 해야 된다. 야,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 조금 전에 김조영 변호사 네가 분양 신청도 주저할 것이고 그 다음에 신규 공급주택도 미분양을 예상해가지고 안 나올 것이다. 증가가 안 될 것이다 했지 않느냐. 근데 무슨 신규 주택 공급이 100% 분양되도록 해야 되느냐. 방법이 있습니다. 뭐죠? 어떻게 하면 신규 주택 공급이 100% 분양이 될까요?
싸면 되죠. 싸면. 미분양 사태 발생할 때 공급이 중단됩니다. 예, 미분양 사태 발생하면 공급이 중단되기 때문에 이게 얘기가 달라요. 그래서 신규 주택 공급주택이 반드시 100% 분양되도록 해야 된다. 뭐냐? 분양가가 인근 시세보다 반드시 낮아야 돼요. 인근 시세가 지금 예를 들면 30몇 평짜리가 5억이다. 5억이다. 예, 이런 거 없죠. 수도권은 30평짜리가 예를 들면 한 8억이다. 8억이다. 그러면 7억 2천이나 7억 3천 주고 분양을 하면 100% 분양이 됩니다. 옛날 전 정부 시절에 미분양 사태 주택경기가 그렇게 안 좋아가지고 주택경기가 안 좋으니까 건설경기도 안 좋죠. 건설경기가 안 되니까 전반적으로 국가경기도 안 좋습니다. 예. 건설경기가 정부 국가경제에 미치는 영향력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어쨌든 안 되는 가운데서도 지방에서 완판되는 경우가 있어요. 다 미분양 나고 완판돼. 분양가를 인근 시세보다 낮추면 바로 완판됩니다. 만약에 지금 분양 옆에 시세가 8억인데 7억 2천 주고 분양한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하락기에 접어들었다고 하더라도 삽니다. 왜냐? 싸니까. 싸니까. 일단 싸니까. 그래서 분양가가 인근 시세보다 반드시 낮아야 된다. 야, 이게 네 맘대로 정부 맘대로 되느냐? 정부 맘대로 되느냐? 이건 분양가 상한으로 해가지고 하는 거죠. 만약에 분양차액이 발생하지 않는다 그러면 분양 신청이 감소합니다. 인근 시세하고 동일하게 한다? 그런데 부동산 경기 하락기다? 그럼 안 사죠. 동일하더라도 점점 더 내려갈 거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점점 좀 내려가더라도 그 간격을 주면 100% 완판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분양 신청자가 100% 현금 주고 하라 그러면 못합니다. 부자만 받을 수 있어요. 뭐 생애 첫 주택 취득자, 그 다음에 신혼부부한테 공급을 우선한다. 그 사람 돈 없어서 못 삽니다. 예, 돈 없어서 못 사요. 그리고 분양 현금 부자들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언론에 보면 줍줍 줍줍 주워 담는다 그러잖아요. 부자들이. 이 정부가 저소득자를 위해서 정부 정책을 내놨는데 오히려 부자들만 가가지고 막 주워 담고 중국 사람들이 들어와서 막 주워 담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분양 신청자가 대출금을 일부 받고 신청할 수 있도록 대출 규제 풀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생애 첫 주택 취득자 그리고 신혼부부가 신청할 수 있죠. 그 다음에 1순위에서 분양이 마감되지 않는다. 만약에 해보니까 1순위 흔히 만약 주택 구입 오랫동안 못한 사람, 무주택자, 그 다음 신혼부부 가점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1순위인데 1순위에서 분양 마감되지 않고 넘어오면 이미 주택 가진 사람들이 또 분양을 해야 돼요. 그러면 다주택자 등이 분양할 수 있도록, 분양 신청할 수 있도록 세제 완화 조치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처럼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처럼 하면 절대 안 돼요.
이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실수요 부족으로 인한 미분양이 안 돼요. 그래서 분양이 안 되기 때문에 실수요 부족으로 인한 미분양 방지하기 위해서 네 번째를 지금 해야 됩니다. 마지막. 자, 그러면 시행자나 건설업자에게 이익이 남도록 용적률 상향 또는 공급택지 가격을 인하해 주세요. 무슨 얘기냐면 분양가를 임금보다 낮추라? 그럼 시행하고 건설업자한테 남는 게 없잖아요. 남는 게 없습니다. 예, 그럼 분양이 안, 공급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임금보다 반드시, 예를 들면 10%면 10% 반드시 낮추도록 하는 대신에 용적률을 그때 가서 올려줘야 돼요. 인근 시세 딱 봐가지고 인근 시세를 보고 낮추는 만큼 계산을 해가지고 용적률을 지금 280% 하는 걸 320%가 늘려준다든지. 왜냐하면 조건을 붙여가지고 택지를 분양받는 사람한테 네가 이 택지를 분양을 할 때 반드시 지금보다 용적률을 10%를 더 주는데 인근 시세보다 10% 가격을 낮추라. 그러면 그 사람이 머리를 짜가지고 계산을 합니다. 계산을 해가지고 택지를 받을 때 아, 금액을 써내요. 아, 나는 계산을 해보니까 이 택지는 내가 보기엔 평당 이 3천만 원 아니면 평당 5천만 원 이상 이 택지를 공급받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그 금액으로 쓰다 가지고 들어옵니다. 자연스럽게 들어와요. 왜냐하면 자기가 이익 남아야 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공급택지를 인하를 해주고 용적률을 상향을 시켜주면 건설업자나 시행자한테 그만큼 이익은 남습니다. 분양가보다 인근시대보다 떨어뜨리라도. 이렇게 해야만 이게 가능할 수 있어요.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택공급 확대 정책을 8월 4일 날 발표했으니까 다 됐다. 많은 반대하는 사람들이 했던 대로 다 해주지 않느냐. 그런데도 이 주택가격이 안 떨어지면 이거는 돈 있는 사람들의 횡포다. 횡포다. 가진 자들의 횡포다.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2017년 8.2 대책 이후에 있던 각종 규제는 다 없애버리십시오. 다 없애버리십시오. 주택공급 확대 정책을 발표하면서 그거를 없애야만 이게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오늘 발표하지 않고 2017년 8월 2일 날 발표했다면 성공했을 거다라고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기존에 있는 규제를 다 놔두고 이거 그대로 간다. 100% 실패합니다. 예, 저 경험상 그렇게 생각하니까 반드시 정책하시는 분 꼭 유념해서 나름대로 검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r19co.kr 보면 co.kr에 들어오시면 제가 계속 올려놓을 테니까 연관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